안녕하십니까, MC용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올백에서 34쪽에 2-2번 잘 모르시겠다. 2x-a의 제곱을 전개했을 때 이게 됩니다. a 더하기 b 구하세요 라는 문제인데, 일단 이건 빼기가 주어졌으니까 곱셈 공식 중에서 이걸 활용하는 거죠. 자, a-b의 완전 제곱을 쓰는 거야. 이거 전개하면 어떻게 돼? A제곱 마이너스 2ab 플러스 b제곱으로 주어진다. 그치? 그럼 그대로 따라가는 거야. A에 대응되는 게 2x니까 2x의 제곱 빼기 2a b, b에 대응되는 게 이거죠. 따라서 b제곱 이렇게 들어간다라고 보면 되는 거지. 이 두 개를 비교하는 거야. 자, 이렇게 했더니 이게 뭐로 주어집니다? 4x의 제곱에서 빼기 4ax 플러스 a제곱으로 주어지면 되죠. 문제에서 물어보는 게 4x제곱 더하기 12x니까 결국 이만큼이 뭐로 주어지면 되죠? 더하기 12로 주어지면 돼. a가 얼마지? 마이너스 3이죠. 자, 그리고 이거 마이너스 3의 제곱이니까 결국 뭐랑 같은 겁니까? 9와 같죠. 요 값이 뭐가 되는 거죠? 플러스 b가 되는 거죠. 따라서 b의 값이 뭐로 주어지죠? 9로 주어집니다. 라고 보시면 되죠. 문제에서는 a 더하기 b를 물어보니까 정답은 3번 6입니다. 라는 결과 얻을 수 있겠네요.